소왕 청양영업소. 울산 들어와서 울산.
아, 여기는 정보를 심어야 되거든요.
아, 전보를 심어야 돼요?
예.
아, 처음에 전보를 한번 심어줘야 되네요.
한 번 더 해야 되거든요.
아, 여러 번 해야 된다고요?
두 번 해야 돼요.
두 번?
예.
아, 두 번. 이게 전보를 두 번 심어가지고 이제 뭐 하네요, 이렇게. 네네네네.
우리 그 통신사가 어디세요?
KT.
성함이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생년월일이 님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
자,
인증번호가 6자리 5자리.
593-501. 그래서 이렇게 전보를 여러 번 해야 되네요, 이게.
아, 두 번. 한 번은 정보 수신을 하고요.
아, 예.
한 번은 변경을 하고요.
아, 이게 일이네요.
아, 신호 괜찮아요.
아, 이거 신용도 꺼도 되고. 충전도 여기서 바로 하는 건가요?
아, 네네. 고객님 충전해드릴게요. 카드는 있으세요?
아, 네.
하이패스 단말기 카드.
없어요.
고객님 쓰시는 신용카드 회사에 전화를 하셔서 구글 하이패스 카드를 발급을 받으시면 결제될
네. 아, 그거는 뭐 수소차랑 전혀 상관없는 거네요? 이제는.
카드는 어떤 카드를 꽂아도 하이패스 이게 카드 꽂고.
아, 이제는 되는 건가요? 아, 그럼 자동으로 이제 50% 할인되는 거네요.
네.
이런 데 지나갈 때.
카드는 10만 원 결제했고요.
네네네.
9만 원.
한국도로공사. 이게 변경 처리됐습니다. 왔어요.
이거 칩이 앞쪽으로 가게 옆으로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꽂아볼게요. 요 순서가 되고. 이거 똑같네요, 하이패스랑 이거는. 오케이, 완료! 됐습니다.